참새 짹짹 참새 짹짹 오리 꽥꽥 오리 꽥꽥 오리 꽥꽥. 우리 친구들 모두 모였나요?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5, 4, 3, 2, 1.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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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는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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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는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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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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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말씀 듣고 행하는 자 반석 위에 집과 같아 비가 내리고 바람 불어도 무너지지 않네. 말씀 듣고 행하는 자 반석 위에 집과 같아. 비가 내리고 바람 불어도 무너지지 않네. 매일매일 기도하는 자 반석 위에 집과 같아. 비가 내리고 바람 불어도 무너지지 않네. 매일매일 기도하는 자 반석 위에 집과 같아. 비가 내리고 바람 불어도 무너지지 않네. 하나님의 아들의 믿는 자 반석 위에 집과 같아. 비가 내리고 바람 불어도 무너지지 않네. 하나님의 아들의 믿는 자 반석 위에 집과 같아. 비가 내리고 바람 불어도 무너지지 않네.
우리 친구들 모두 무릎 꿇고 기도 찬양 드려요.
예쁜 두 눈을 조용히 감고 예쁜 두 손을 가만히 모아 예수님만 생각해. 예수님만 나의 사랑 예수님 기도해요.
오늘 예배를 위해서 송선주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보고 싶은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모두 모두 잘 지냈지요? 우리 모두 함께 기도드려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저희의 잘못되었던 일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들을 사랑하고 축복하여 주세요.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바라보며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기뻐 받으시는 예수님, 이 힘든 시기 우리 모두 모여서 예배드렸던 날로 속히 올 수 있도록 매일매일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저희들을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과 기쁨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함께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시시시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슈 우리 모두 시시시 들어가 볼까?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사도행전 9장 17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미워하다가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사람이 있어요. 화가 난 사울이 말을 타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사울은 왜 화가 났을까요? 사울은 도대체 어디로 달려가고 있는 것일까요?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싫어. 도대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를 믿는 거야? 사울이 대제사장에게 갔어요. 대제사장님, 저를 다메섹으로 보내주십시오. 거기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제가 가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싹 잡아오겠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을 싫어했던 대제사장이 말했어요. 오, 잘 됐네. 어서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모두 잡아오게. 사울은 말을 타고 다메섹으로 떠났어요.
화가 난 얼굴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갔어요. 사울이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갑자기 눈이 안 보여. 하늘로부터 엄청난 빛이 사울에게 비추었어요. 눈부셔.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아. 눈을 뜰 수가 없네. 사울은 말에서 내려와 땅에 엎드렸어요. 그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렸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괴롭히느냐? 누구세요? 사울이 깜짝 놀라 물었어요. 사울아, 나는 네가 싫어하는 예수란다. 너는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사울은 겨우 일어나 눈을 떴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옆에 있던 사람들이 사울을 데리고 다메섹 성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사울은 3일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어요. 사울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여기는 아나니아의 집이에요. 아나니아는 예수님을 믿는 제자였어요. 예수님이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야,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아가거라. 그가 지금 기도하고 있단다. 가서 그를 위해 손을 얹고 기도해 주도록 하여라. 사울이요? 아, 알겠습니다. 똑똑똑 아나니아가 사울을 찾아왔어요. 나는 예수님이 보낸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기도해 주라고 하셨습니다. 아나니아가 사울의 머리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해 주었어요. 그러자 사울이 소리쳤어요. 이제 보입니다. 보여요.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어요. 그러자 사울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가득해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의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 이제 사울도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어 마음속에 기쁨이 가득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사울은 사람들에게 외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뭐야? 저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던 그 무서운 사람이 아니야? 맞아, 그 사람이야. 아니, 어떻게 사울이 저럴 수 있지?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변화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답니다.
예수님을 미워하던 사울이 변화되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미워했지만 예수님은 사울을 미워하지 않으셨어요. 사실 사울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잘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미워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주셨어요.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자 정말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던 잘못들을 뉘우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이처럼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세요. 잘못이 있어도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도 예수님은 용서해 주기를 원하세요. 사랑해 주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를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을 사랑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길 원하시는 예수님을 늘 잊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그 은혜에 우리들도 날마다 잊지 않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헌금 드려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헌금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아멘.
다 같이 헌금 기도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또 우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날마다 저희들을 돌봐주신 그 사랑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정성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